팔 번마 예술이야 기수 조성환.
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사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단거리 한판 승부입니다. 칠 번 굿카부가 출발이 다소 더디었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천행챗, 바깥쪽에서는 팔 번 예술이야, 두 마리가 초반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사 코너선의 결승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이어갑니다. 팔 번 예술이야, 조성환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예술이야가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일 번 천행챗, 김철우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천행챗입니다. 안쪽에 팔 번 예술이야 아직까지 앞서 있습니다. 팔 번 예술이야, 바깥쪽에서 일 번 사 번 만만치 않습니다. 팔 번 사 번 일 번 팔 번 예술이야 조성환 기수와 함께 경주 막판 사 번 벌교차돌과 일 번 천행챗 등의 추격이 있었습니다만 조성환 기수와 함께 팔 번 예술이야가 안쪽에서 가장 앞선 것으로 보입니다.
이제 결승선에서 코차로 이겼었거든요. 근데 사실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그 순간에는 기쁜 마음보다는 아, 좀 아슬아슬하고 그래서 결과를 봤을 때 좀 다행이라는 좀 안도감이 먼저 들었었는데 그래도 집 가서 이제 한 번 더 생각해 보니까 기분 좋더라고요. 열심히 뛰어준 말한테 너무 고맙고 음, 마방에서도 첫 승 꼭 해야 된다고 관리 열심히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셨는데 이 자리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, 그다음 좋은 기회 흔쾌히 주신 조교사님과 그리고 마주님께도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예시장 나가면 많은 분들이 이제 이름 불러주시고 응원 엄청 많이 해주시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경주 나가면 힘이 많이 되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 항상 첫 경주를 준비한다는 마음으로 저도 열심히 준비하고 경주 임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